사십오 분쯤에 이제 투표소에 도착했는데 깜짝 놀란 게 제가 너무 대한민국 국민들을 낮잡아봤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예. 아, 굉장히 사람이 많았군요.
아, 예. 이미 줄 서 계시더라고요.
아, 그럼 몇 번째 정도로 투표하신 거예요?
야.
한 제가 삼십 등 내외인 것 같아요.
야, 그러면 여섯 시 맞춰서 가려고 딱 일찍 일어나가지고 눈곱만 떼고 갔는데
우와.
예.
삼십 몇 등으로 투표했다고요?
그러니까요.
야,
근데
와.
대단하시다.
저는 한 번쯤 해보시라고 좀 권해드리고 싶은 게 그 투표를 딱 시작할 때 그 선관위의 직원분이 딱 나오셔가지고 앞에 딱 서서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, 사전선거 첫째 날 투표를 시작합니다.
예. 네. 네. 어.
투표인들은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러면서 약간 세레모니 비슷하게
오, 진짜요?
오.
하는데 약간 어, 웅장해져.
야.
어, 아, 잠깐만.
막 소름이, 소름이 싹 돋으면서
야.
어, 특별히 이 동네만 그런 거 아니에요?
다, 다 한대요.
그러니까 매뉴얼이 있나 보다.
와, 그래요?
어.
매뉴얼이 있나 보다.
야, 그러면 여섯 시에 딱 가면
아.
어.
기다리고 있으면, 아, 아, 여러분, 제이십일 대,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를 시작합니다.
그, 죄송한데 이거는 그
이런 거.
요거 한덕수 아니야, 한덕수. 이거 한덕수 같아서 방금.
서로 사랑해야
우리,
어.
됩니다.
우리 투표해야 됩니다.
나 깜짝 놀랐어.
어,
방금 한덕수인 줄 알았어.
투표해야 됩니다.
저도 호남 사람입니다.
저도 한 표가 있습니다.
아, 이거보다 좀 더 웅장했구나.
어. 이게 너무 이장님
어, 이거
아,
마을,
약간,
죄송합니다.
마을 회의 소집이고,
예. 약간 마을 느낌 많이 났어요, 약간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예.
예.
좀 더 약간, 어, 경건한 느낌이 있어요.
예.
예.
경건하게.
모르겠어요. 내가 약간 그, 약간 그때 뽕에 빠져가지고 그런지 모르겠지만
음.
아.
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이런 느낌까지
오.
야.
느낌으로는 전달이 됐다.
야.
예.
느낌으로.